혹시 너 정도면 괜찮은데 생긴 것도 봐줄만한데 왜 연애를 너무 못해? 주변 여사친이나 여자 지인들도 야, 너 연애 왜 못해? 여자친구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본인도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시는 남자분들 한두 명한테 들은 거면 아, 뭐 또 여자들 입 발린 소리 하네 하고 넘어갔겠는데 볼 때마다 다른 사람들이 너 정도면 괜찮다는데 왜 난 인기가 있을 수도 있는 건데 의외로 인기가 없는 남자인 건가 싶어서 제 채널로 와서
갑동님, 주변에 저 정도면 괜찮다는데 왜 여자랑 잘 안 될까요?
뭐 예의상 하는 말이다, 냉정하게는 아니다, 뭐 이런 말 뻔하게 하잖아. 그리고 제가 개거품 물면서 들어올 때마다 이야기하는데 왜 절대 사라지지 않는 난제일까요? 그래서 좀 생각을 해봤어. 제가 뭐 일일이 나열하긴 할 건데 줄여서 말해보면 의외로 인기 없는 남자, 뭐 혹은 여자도 포함이지만 답매품으로 너 정도면 잘생겼는데 잘생겼는데 인기 없는 남자들 특징, 이런 거 꼭 연애 유튜버 가면 꼭 하나씩 있거든. 다른 분들 그런 영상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보고 오세요. 대충 대충 무슨 내용이냐면 공통적인 거 몇 개만 제가 갖고 왔어요. 그분들 영상을 보고. 남자들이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과 여자의 눈이 다를 수 있다. 지나치게 말이 없어서 그렇다. 분위기를 흐려서 그렇다. 재미가 없다. 청결하지 않다. 자기관리 안 한다. 허세가 심하다. 자신감 있는 척한다. 여자한테 매너가 과하다. 진짜 이 범주를 벗어나지 않을 겁니다. 이게 어떻게 의외일 수가 있어요? 말이 돼? 이거 그냥 매력 없는 남자잖아. 심지어 모쏠이라고 해도 믿겠다. 의외로 인기 없는 남자는 사실 그냥 인기가 없는 남자입니다. 미안하진 않는데요. 남자분들 중에 나 주변에서 너 정도면 괜찮다는 소리 한 팔십육 번 이상 들어봤는데 연애가 안 되는 거 보면 뭔가 지금 내가 운이 안 좋아서 그런 거고 사실은 나 객관적으로는 괜찮은 남자일지도 라고 생각하는 남자를 타겟층으로 조회수를 취하려는 저 같은 광대들이 이런 분들을 낚기 위해서 쓰는 용어가 바로 의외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의외라는 건 없어. 그냥 님들은 인기가 없는 거예요. 납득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연애를 못 해봤거나 한두 번 해보고 주변에서 뭐 너 정도면 괜찮다 말 듣고 있는 남자라 치자. 근데 애초에 여자를 좀 많이 만나본 사람은 이런 걱정을 안 할 겁니다. 왜냐면 지가 먹힐 줄 아니까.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든 거예요. 여자가 절대 더러워, 외모 별로야, 말 존나 못해, 답답해 대놓고 말 안 하거든. 심지어 연애를 했다 해도, 그것 때문에 이별했다 해도 여자 입에서 뭐라고 합니까? 우리 안 맞는 것 같아. 넌 착한데 더 좋은 여자 만나야 돼. 그러니까 자아가 존나 비대해지는 거야. 실제로 나는 괜찮은 남자인데 그냥 운이 안 좋아서 색깔이 안 맞는 여자와 만났을 뿐, 혹은 깨졌을 뿐이구나. 사실은 색깔 자체가 없는 건데. 이제부터 남청자분들 조금 아플 수 있습니다. 왜 님이 의외로 인기 없는 남자인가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지 당신 옆에 있는 여자로 identify 해서 소설 한번 써보겠습니다. 외모 이야기가 많이 나오니까 이것부터 짚고 넘어가자고. 자기관리 뭐 딱히 그렇게 막 빡세게 안 하는 남자야. 대충 먹을 거 마음대로 먹고 막 비만은 아니야. 올챙이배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느낌?
그리고 너무 살 좀 쪘다 싶으면 저녁 한 일주일 동안 굶고 막 조깅 좀 하고 나름 본인 체중 관리는 좀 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나갈 때 세수하고 머리 감고 양치질하고 뭐 이 정도. 저녁에 들어와서 세수하고 발 씻고 이틀에 한 번 정도 한 샤워할 수도 있고 한 달에 한 번 미용실 가서 막 커트 정도 하고 딱 이 정도. 지금 민간인 사찰당하고 있는 느낌 드는 남청자들 있지 않나요? 니들이 커서 된 게 나야. 어디 딴 데서 가져온 게 아니라 그냥 엽떡을 파보면 항상 매력 없는 남자를 뒤다볼 수 있는 백과사전 같은 겁니다. 자, 이런 남자가 여자가 있는 술자리에 갔다고 치자. 내 뇌를 여자로 갈아 끼울 거예요. 님을 봤을 때 아무 생각이 없을 겁니다. 술자리에서. 왜냐면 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에. 남자라는 수식어를 갖다 붙이기도 애매해. 당신은 그냥 지인이야. 연애했던 이야기가 주제로 치자. 한 명 한 명 돌아가면서 뭐 얘기할 거 아니야. 그 의외로 인기 없는 남자 차례가 딱 와. 순간 여자 머리에서 드는 생각. 카톡 온 거 있나? 휴대폰 나도 모르게 열어봐 막. 이상하게 그 남자가 얘기할 때면 반자동적으로 유튜브 쇼츠 누를 뻔 하다가 아 그래도 사람 얘기하는데 휴대폰만 쳐다보는 건 예의가 아니지 하고 다시 넣어. 그 남자 얘기하는 거 그냥 눈만 고정해서 눈팅만 해. 대충 한마디 끝나면 끄덕여줘. 내용은 모르겠어. 사실 귀에 안 들어와. 일단 뭔가 사연 있어 보이니까 생각이 참 깊다. 대충 이렇게 말해줘. 외모 이야기 나왔는데 괜찮은 준훈남 같은 느낌의 남사친 딱 한 명 있었어. 그리고 또 운동한다더니 뭐 어깨가 좀 넓은 것 같기도 해. 그리고 인상이 일단 밝아. 적당히 좀 타협해서 이 준훈 남사친 기 좀 세워줄 겸 김우빈 느낌 난다. 한번 그냥 싹 날려줘. 야 분위기 막 까르르 지들끼리 뭐래 지랄하지만 막 이런 분위기 막 나와. 서로 딱 어 야 너 누구 닮았다 누구 닮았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 인기 없는 남자 차례가 됐어. 야 그럼 얘 옆동은 뭐 닮았냐? 갑자기 삼 초 정적. 삼 초 동안 닥터 스트레인지로 빙의한 채 이렇게 한 다음에 여자가 꺼내는 말. 너 정도면 괜찮은 매력상인데? 자 여기서 잠깐 남자 십 점으로 바꿀게요. 술자리에 딱 왔어. 역시 여사친 셋 다 내 여친 후보임. 이 중에 제일 친해지기 쉬운 여자랑 여자친구 할 계획까지 세우고 왔어. 옆에 다른 남자애들 있는데 솔직히 나랑 그렇게 별 차이 없는 것 같아. 내가 꿀릴 거 없어. 키도 뭐 비슷하고 애들 뭐 머리에 펌 좀 한다고 뭐 야랄 떨었는데 뭐 솔직히 나도 머리 모자로 대충 누르고 와서 딱히 크게 다른 거 없는 것 같거든. 그리고 뭐 얘네들 뭐 운동한다고 하는데 나도 체중 관리는 해. 뭐 이 새끼들 헬창도 아니고 뭐 옷 비슷하게 입는데 뭐가 다른가 싶음. 막 하필 또 이제 연애 얘기가 나왔어. 여자애들 말 들어보니까 무슨 나 전남친한테 헌신했는데 뭐 까였다, 남친이 바람나서 이제 난 착한 남자가 좋다, 뭐 이 야랄 듣고 있어. 순간 내가 취향인가? 라는 이제 행복회로가 돌아가기 시작해. 나도 한 번 연애했었거든. 여자친구한테 최선을 다해줬는데 오빠는 정말 좋은 사람인데 내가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오빠한테 어울리지 않는 여자야 하고 날 깠단 말이야. 난 이제 비운의 남주인공이었단 말이야. 그리고 여사친 세 명 전부 나한테 하는 말이 야, 넌 생각이 진짜 깊다.
내적으로도 인정받았어. 외모 이야기가 딱 나왔거든. 여기 남자들 김우빈 닮았네, 예엠병 딱 봐도 가식. 근데 나는 너 정도면 괜찮다 이런 말이 온 거야. 레알 현실적인 칭찬. 뭔가 이 남자들하고는 다른 말. 여기서 나 좀 먹히고 있는 듯. 이 옆순이 잘 맞는 것 같아. 그리고 술자리 끝나고 일부러 자기는 택시 늦게 타서 택시 태워서 딱 택시 번호판 딱 찍어주고 옆순이한테 딱 일 대일 개인 카톡으로 번호판 보내. 나란 남자 존나 착해. 이걸로 이제 카톡 물고 틀어야지 행복회로 오지게 돌림. 고맙다는 카톡도 받고 내일부터 아침에 일어나서 카톡으로 잘 잤어? 이렇게 보내보거든. 어젯밤에 우리 어느 정도 잘 맞다는 걸 확인했단 말이야. 뭔가 막 연결되어 있는 느낌이 들어. 아침에 보낸 답장이 딱 점심에 왔어. 뭐 먹었어? 딱 보내고 난 또 조마조마 기다린단 말이야. 밤에 그리고 딱 치킨 뜯고 있는데 카톡이 온 거야. 옆순이다! 하고 딱 열어보는데 힘들었나 봐. 막 바빴대. 뭐 그래서 오늘은 이만 자겠대. 헌신적이고 착한 여잔데 자기 일까지 바쁜 여자. 그러고 잘 자라고 하고 내일 또 카톡 보낸다? 이미 자기는 썸 타고 있어. 며칠 지나니까 어 이제 서로 좀 친해졌으니까 밥이라도 먹을까 하는데 여자가 역시 바쁜 여자라서 이번 주 바쁘대. 뭐 그런데 어차피 아까 만났던 팸끼리 주말에 만나기로 해서 그때 볼 거야. 그래서 그때 쓱 뭔가 해야 되나 이 생각 들거든. 이번 주 토요일 밤이 됐어. 이제 눈이 옆순이한테만 가. 옆순이 말 최대한 잘 들어주고 뭔가 다른 사람은 모르는 그 썸 타는 묘미에 막 느낌이 짜릿해. 서로가 모르는 그 연락을 주고받았잖아. 물론 열 통도 안 되지만. 그리고 막 이 차까지 잘 놀고 또 택시 태워서 보내주는 타이밍에 용기 내서 딱 고백하려고 하지. 사실 너 좋아해. 무조건 받는다. 근데 옆순이가 하는 말. 아 미안. 좋아하는 사람 있어. 그리고 앞으로 연락 안 해도 돼. 일주일 동안 카톡도 하고 한 건데 나 정도면 괜찮다고 한 거 아니었음? 자, 남자분들 당해보신 분 있죠? 이 옆순이는 무슨 일을 겪고 있었을까요? 자, 다시 여자 시점으로 갈까요? 아, 택시 번호 찍어서 이 새끼 또 나한테 왔어. 순간 아, 이 새끼 나한테 관심 있나? 살짝 불안하거든? 뭐 그래도 일단 나쁜 뜻은 아니니까 고맙다고 날려줘. 그리고 내일 낮 수업이라서 좀 대충 늦잠 좀 자고 빈둥빈둥 거리를 했거든? 열한 시에 딱 일어났더니 아, 엽떡 이 새끼가 잘 들어갔냐고 왔어. 아, 여자 또 한숨 쉬어. 아, 씨팔 또 병신 새끼 붙었네. 스트레스 존나 받아. 그때 뭐 남자가 여자한테 관심 가질 수도 있지. 뭐 이러다 말겠지 하다가 그냥 신경 꺼. 카톡 한 다른 남사친들도 있고 뭐 여자들도 있고 열네 통 와 있는데 그거 딱 누르다가 모르고 이 엽떡 이 새끼 카톡을 내가 눌러버린 거야. 일이 사라지면 내가 답장을 해야 돼. 대놓고 쌩깔 순 없단 말이야. 토요일도 봐야 되는데. 아, 씨, 이거 어떡하지 하다가 밥 뭐 먹고 있다 뭐 이렇게 보냈어 대충. 그 밑에 카톡. 그때 내가 억울한 김우빈 같다고 한 남사친한테 딱 마침 연락이었어. 커피 한 대 때릴래? 이렇게 온 거야. 하, 마침 기분도 작같았어. 이게 막 보급형 우빈이랑 막 이야기를 하거든. 야, 엽떡 이 새끼 나한테 관심 있는 것 같아.
막 연락 와. 야, 이거 어떻게 하냐? 보급형 우빈이가 날 놀리기 시작해. 야, 왜? 걔 착하잖아. 너 그런 남자 좋다며. 지랄하지 마. 선 넘네. 둘이 존나 투닥거려. 의식의 흐름대로 이야기하다가 요즘 마음에 드는 여자 없어? 근데 보급형 우빈이가 너 말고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해본 애가 없는데 내가 어떻게 하냐. 순간 옆순이한테 드는 생각. 나 말고 다른 팍스를 만난 적이 없다고? 이 새끼 설마? 그리고 이야기해보고 판단 내리려고 하는 저 신중함. 얼굴도 나쁘지 않은데 진중하네? 이틀 뒤에 술 약속 잡아. 그리고 집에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엽떡 이 새끼 카톡 와있어. 막 대충 대답해. 뭐 이제 알바노야 엽떡은. 보급형 우빈이랑 막 연락 티키타카 하고 있거든. 근데 엽떡 이 새끼 빨간불 있는 거 개꼴배기 싫어서 이 새끼가 계속 약속 잡으려고 하는 거야. 난 그 보급형 우빈이랑 술 마셔야 되는데 어차피 난 보급형 우빈이랑 술을 먹을 거기 때문에 시간 없어. 모일 때 보자 하고 엽떡한테 카톡 보내. 걔 보급형 우빈이랑 술을 마시는데 갑자기 이 새끼가 나한테 훅 들어오는 거야. 나랑 사귀면 어떨 것 같은데. 그 보급형 우빈이가 쓱 들어가면서 손도 막 잡는데, 아 그래서 내가 답답해서 야 우리 무슨 사이야? 사귀자. 오늘부터 일 일. 이때부터 이 모임에 보급형 우빈이와 나와 비밀 연애가 시작되거든. 또 단체로 모이는 날이 왔어요. 그때 그 멤버 리멤버 모여서 놀고 있어. 보급형 우빈이랑 눈교환하고 이렇게 씩 웃으면서 행복하거든. 갑자기 옆에 엽떡 새끼도 존나 이상하게 표정이 밝은 거야. 뭐지 저 새끼? 갑자기 이 새끼의 단점이 다 보여. 아 머리도 존나 병신 같고 어깨도 처져 있고 내 남친이랑 존나 비교되는 거야. 한 번씩 말할 때 입냄새도 존나 나. 이 새끼 치실도 안 하나 봐. 옆에 지나가면 그 남자 안 씻으면 나는 토레비 냄새 있거든. 그러니까 남자분들 하루 두 번 이상 샤워하라는 거예요. 안 씻나 봐 제대로. 그냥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새끼가 나를 여자로 보니까 온갖 단점들이 다 보이기 시작해. 도대체 내 남친 우빈이가 왜 이런 애랑 같이 엮여서 노는지 일도 모르겠어. 모임 끝났어. 지금 연애 초반이니까 이 보급형 우빈이랑 연애하는 게 들키면 안 돼. 그래서 엽떡 이 새끼 먼저 보내고 난 나의 남친 보려고 했거든. 엽떡 갑자기 이 새끼가 나 너 좋아. 갑자기 고백이 들어와. 내가 너 정도면 괜찮다고 했다니까 진짜 내가 괜찮다고 생각했나? 갑자기 여자가 열받기 시작해. 나도 모르게 말하면 안 되는데 감정에 치올라서 나 좋아하는 사람 있어. 차마 보급형 우빈이라고 말은 못하지만 이렇게라도 철벽을 쳐. 이렇게 말하고 헤어지거든. 극단적인 각색이긴 한데요. 의외로 인기 없는 남자가 엽떡의 포지션에 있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결과로만 보세요, 남자분들. 내가 그래서 이 여자랑 얼마나 잘 만날 수 있는데, 내가 이 여자랑 얼, 사귈 수 있나? 이게 중요한 거야. 남들이 뭐 너 정도면 괜찮다, 너 인기 있는 것 같은데 이딴 건 의미가 없어. 그래서 여자가 안 만나지면 인기가 없는 겁니다. 자기 자신의 가치를 올리고 주변에서 뭐 너 어떻다 이런 거 너무 귀 기울이지 마세요. 정 모르겠으면 이 여사친하고 깨질 각오하고 이 여자가 야 너 정도면 괜찮지라고 하는 여자한테 그럼 너 나랑 사귈 수 있냐? 물어봐. yes라고 못할걸? 의외로 인기 없는 남자는 없다고 생각하는 게 이 영상의 결과다. 본인의 메타인지 잘하시길 바랄게요.